생명의 양식은 하늘의 만나를 마음이 빈자에게 내리어 주소서. 네, 오늘은 창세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셈의 족보에 대한 것입니다. 이미 창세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에서도 보면은 셈의 족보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좀 차이가 있어요. 십 장은 셈의 삼 대 손인 에벨의 두 아들 중에 욕단의 족보가 이렇게 적혀 있던 것이고, 십일 장은 욕단의 형제인 벨렉의 족보에 대한 것입니다. 이 벨렉의 족보가 욕단의 족보보다 뒤에 나온 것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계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계보가 아닌 그런 족보들이 먼저 나온다고 우리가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드디어 믿음의 조상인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반가운 이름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 장 이십육 절 이후부터는 아브라함의 가족에 대해서, 그리고 본격적으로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십 장의 욕단의 족보에는 그냥 이름만 언급되어 있어요. 이름만. 그런데 십일 장의 벨렉의 족보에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은 후 몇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족보 형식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으죠? 맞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서 공부한 셋의 족보와 유사해요. 그런데 이 창세기 오 장에 있는 셋의 족보와 이 십일 장에 있는 족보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 그것은 창세기 오 장의 족보 형식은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았고 결국 몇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이 뭔지 압니까? 십일 장의 족보 형식에는 몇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근데 창세기 오 장에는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았고 결국 몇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이 죽었더라가 나오는데 십일 장의 족보에는 죽었더라 이 언급이 없다 이 말이에요. 굳이 이 말을 넣지 않는 이유가 분명 있는 거예요. 그거 넣어도 되는데 어차피 사람 한번 죽잖아요. 아니 뭐 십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안 죽었습니까? 죽잖아요. 그러니까 몇 살 향수하다가 죽었더라. 넣어도 되는 거예요. 오 장처럼. 근데 굳이 오 장에는 죽었더라가 있고 이 십일 장 족보에는 죽었더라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 그것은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가 드린 번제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스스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죠. 그리고 무지개 언약을 기억해 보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이제 사람의 악함 따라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즉 심판의 방법을 달리하시겠다는 의미로 우리는 이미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홍수 심판이 있기 전이었던 오 장의 족보에서 죽었더라를 언급한 것은 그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한 사람들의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암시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홍수 심판과 무지개 언약 이후인 십일 장의 족보에서는 죽었더라 이 말이 언급이 안 되는데, 그것은 아담 안에서 사망 아래 있는 인생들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삶을 얻게 될 것을 암시하고 있어서 그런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약속 따라 그리스도가 이천 전에 이미 약속 따라 오셔서 약속 따라 우리 대신 죽으셨다가 약속 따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의 날입니다. 그게 지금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때요, 그런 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예수를 믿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산 것을 회개하시고 이렇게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사일 만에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내 삶의 왕으로 꼭 모시길 바랍니다. 영생을 얻고 결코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그 죄로 인하여 한번 죽고 우리가 지은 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구덩이 속에서 그렇게 살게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런데 십일 장의 족보를 보면 함의 후예 중에 하나였던 니므롯과 같은 정도의 어떤 그들의 신상이나 업적에 관한 내용은 일절 언급되고 있지 않아요. 아니, 어쩌면 이들은 니므롯과 같이 세상에서 인정받을 만한 어떤 업적도 쌓지 못했던 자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의 오심을 이어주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었는데 말입니다. 그저 자녀들을 낳고 자녀들을 낳았다 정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은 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극히 평범한, 결코 세상적으로 잘난 것이 없는 자를 부르심으로 인하여 아무 육체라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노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보게 되면 그 중에 창녀 라합이 있습니다. 창녀 라합이 있어요. 거룩한 예수님이 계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성경의 저자 중에 한 명인 아모스 선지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모스 선지자는 직업이 무엇이었느냐? 목동이었어요. 그리고 뽕을 재배하는 자였습니다. 뽕 따는 자였단 말이야. 뽕 따는 자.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면면을 보게 되면 거의 어부였습니다. 어부. 어부. 그리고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을까 궁금하기도 하는데 정확하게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아서 택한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적어서 연약해서 별 볼 일 없어서 그렇게 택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 육체를 따라 잘난 자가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 십자가를 통과하여 다 부숴버린 다음에 사용하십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난 이후에 몸에 가시가 생겨가지고 죽을 때까지 환자로 지냈습니다. 환자. 아시겠어요? 바울은 환자로 지냈다고. 다윗은 골리앗을 이긴 다음에 아 백성들로부터 엄청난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빌미가 돼가지고 사울왕에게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피말리게 숨으며 지냈던 그런 자입니다. 잡히면 죽는 겁니다. 항상 죽을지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 속에 지냈던 자입니다. 그게 다윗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없어요. 자랑할 게 없어요. 아, 내가 지금은 별 볼일 없지만 이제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하나님의 내 삶에 축복을 내주셔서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하늘마다 정말 형통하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시겠지. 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잘 섬겨드려야지. 그런 분이 있다면 꿈 깨세요. 절대로 예수님을 그렇게 인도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많은 이적과 표적을 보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어요. 처음에는 몇 명이, 나중에는 수만 명이 따라 따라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찬물을 끼얹습니다. 갑자기 자기를 따르는 무리를 향해서 딱 보시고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될 것이니라. 그래야 내 제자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뭐 그들에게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우리들에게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다 십자가를 얹어줄 텐데 그 십자가를 져야지 나를 따를 수 있는 거다. 그 십자가를 피하면 나를 그 순간부터 따를 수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순경의 삶을 바라보면서 주님 따르면 정말 오산입니다. 정말 착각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따르면 여러분들 삶의 순경보다는 역경이 여러분들 앞에 놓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잘난 것이 있습니까? 사람마다 다 잘난 것 있잖아요. 반드시 한번 그 잘난 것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잘난 것 때문에. 아시겠어요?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러면서 내가 이전에 이만큼 했던 것은 이거 다 주님이 하게 하셔서 했던 거래. 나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예전에 내가 어떻게 이렇게 찬양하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이렇게 말씀 증거하고 어떻게 그랬지? 아, 다 주님의 은혜였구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십자가 상황에서 뭘 기대해요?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은혜를 베푸시면 기도할 수 있고, 은혜를 베푸시면 찬양할 수 있고, 은혜를 베푸시면 무언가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진짜 주님의 은혜가 너무너무나 필요합니다. 해서 그 중심이 하나님께 상달돼 가지고 이렇게 회복이 되면은 이제 달라지죠. 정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면 다 주님께 영광 돌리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은 아예 사실은 세상에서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부르시고, 혹 세상으로 볼 때 인정받는 사람, 굉장히 어떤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고 문벌인 사람이 부르심 받아도 사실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도 뭔가 잘난 게 있으면 그거 부러울 것도 없고 잘한 것도 없습니다. 잠시 뒤면 그것 때문에 엄청난 십자가가 당신 앞에 있다 이 말이에요. 물론 십자가가 축복이죠. 하나님이 사랑하셔 그런 거죠. 십자가를 통해서 정말 내 현실을 알고 내 수준을 알고 정말 긍휼을 구하면 주님께 나가면 주님을 더 알게 되죠. 그래서 이제는 정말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높이는 자가 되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 영혼이 잘 되기 원하는 거지 우리 영혼이 그냥 항상 고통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순경일 때는 우리가 연약해서 주님께 못 나가는 바람에 우리 영혼이 고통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물리적으로 우리 환경이 고통이어야지 우리 영혼이 주님께 나가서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더 알고 받아가지고 내 영혼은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은 이렇게 십자가의 고난의 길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얹어진 그 십자가를 져야 되겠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그랬어요. 그것도 사실 우리에게 얹어준 거 우리가 그거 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를 주님께 맡기라 이 말이에요. 맡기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십자가를 주님께 맡기라 이 말입니다. 내가 또 그걸 지려고 하지 말고. 그러다가 공황장애 걸려요. 아시겠어요? 다 주님께 맡기라고요. 맡기라고. 그리고 오직 주님 힘 주시옵소서. 일어날 힘 주시옵소서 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힘을 따라서 이제 움직이시란 말이에요. 우리에게 더 주님의 힘, 주님의 지혜, 주님의 능력을 받고 그것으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삶에 십자가를 다 얹어줬다는 거. 다 사람마다 있어요. 각자가 나를 구원한 주님 앞에서 이렇게 나아갈 때, 각자에게 주신 십자가 있을 때 그걸 군소리 없이 주님께 맡기란 말이에요. 주님께 맡기라. 그리고 맡기면 주님이 나에게 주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것 따라서만 이렇게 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십자가라는 것도 주님께 맡기는 그 순간에 사실 십자가로 말미암은 눌림은 없는 겁니다. 사실은요. 왜 십자가 오래 가게 되느냐? 왜 광야가 오래 가느냐? 자, 이 광야를 주신 목적을 모르고 계속 내가, 내가 계속해서 여전히 내 걸 안 내려놓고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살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겁니다. 하나님이 한번 우리를 십자가를 통과해가지고 더 주님을 알려주고 정말 더 나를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겠다 계획을 가지시고 훈련 프로그램상 지금까지는 오 킬로그램의 십자가의 짐을 줬다면 한 십 킬로그램의 짐을 얹어줬으면요, 끝까지 그걸 지게 하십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그거 안 놔줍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한번 부수겠다 그러면 부서져야 됩니다. 근데 내가 부서지는 게 아니에요. 감당할 수 없으니까 맡기란 말에 맡겨. 왜 염려 근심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맡기라 이 말이에요. 염려가 된다며. 제가 다시 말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염려 근심하는 것은 아직까지 내가 남아있는 거예요. 사치입니다. 사치. 염려, 진짜 염려가 돼봐요. 정말 죽을 상황이 돼보세요. 염려 안 나옵니다. 정말 죽을 상황이 되면 죽게 됐습니다 하고 주님께 나가게 돼 있어요. 염려한다는 건 지금 주님께 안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말씀을 잘 담아두세요. 이 말씀을 받으면요, 우리는 해답을 알잖아요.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이 말씀을 받아놓으면 금방 안 돼도 이 말씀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고 다시 일어나게 해요. 성경에 두려워 말라가 몇 번 나온다고요? 삼백육십오 번 나와요. 이것이 의미가 있잖아요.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항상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서 두려워하고 이렇게 염려 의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말이에요. 염려하지 말라, 나에게 맡겨라지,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맡기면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덜하지만 예전에는 버스를 타면 거의 만원 버스예요. 만원 버스를 타고 다녔어요. 예전에는 또 책가방에 왜 이렇게 넣을 것이 많아. 그냥 책가방을 들으면 이렇게 늘어져요. 그래갖고 버스를 타는데 앉지 못하면 너무나 무거워요. 이 책가방 때문에. 아주 사람들도 막 밀리지. 그냥 이 책가방도 무겁지. 너무나 힘듭니다. 그런데 누가 앉아있는 사람이 책가방 들어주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 이제 딱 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너무 자유하죠. 왜? 맡겼으니까 편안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짐을 맡기라는 거예요. 맡겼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야 돼? 평안해요. 근데 안 맡기면 역시 힘들어요. 우리가 맡겼다고 하지만 안 맡긴 거예요. 맡겨야 돼요. 맡겨야 돼요.
근데 맡겼는데 왜 내가 여전히 염려하냐? 여기서 이제 믿음의 싸움이 오는 겁니다. 예, 마귀는 자꾸 허상을, 진리 아닌 걸 자꾸 얘기해. 맡겼기 때문에 평안한 게 정상이에요. 맡겼기 때문에. 그럼 평안해야 정상입니다. 원수 마귀가 찾아와가지고 또 힘들지 않냐? 또 괴롭지 않냐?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는데 저런 일들이 있는데 우리는 분명히 맡겼거든요. 근데 현실은 그게 뭐 안 변화된 것 같으니까 다시 그거, 이거 허상이거든요. 맡겼으면 그러니까 현실을 보면 안 돼요. 내가 맡긴 걸 보면 안 돼. 맡겼으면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다 해결 것 믿고 주님이 나에게 무슨 일을 하게 하신가 그것만 관심 가져야지. 그래서 이 원수 마귀가 자꾸 속이는 거예요. 맡겼는데 이 염려가 오는 거는. 내가 맡겼다면 절대 우리는 염려와 근심할 이유가 없는 거. 우리 평안해야 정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평안하라고 그러잖아요. 평안하세요. 평안하시라고. 근데 평안이 잘 안 되죠. 믿음으로 평안할 수 있는 겁니다. 영적 전쟁은 믿음의 고백으로 하는 겁니다. 나는 내 염려는 주님께 맡겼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다. 나는 평안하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평안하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선포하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왜 맡겼는데 염려가 계속 오냐? 주님의 인도 안 받아서 그래요. 맡기고 가만히 주님 앞에 있으면 평강이 오면서 평강 가운데 선한 길을 인도하신다. 시편 백칠 편 말씀. 항상 주님께 맡기면 평강의 날 주장해요. 그 다음에 평강 가운데서 소원함이 온다고요? 감동함이 온다고요? 뭘 하고자 하는 그 일을 하시란 말이야. 반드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 일을 하라고요. 그 일을 해요. 그 일을 하시라고. 그래서 결국 염려, 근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주신 건 뭐예요? 그걸 통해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평강을 경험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라서 이제는 살도록 우리에게 인도한 거예요. 이걸 통해서 이제는 더 주님의 인도함만 따를 수 있도록 정에 이끌지 않고 내 욕심에 이끌지 않고 더 그냥 주님께서 주님 감동 따라만 살게 하기 위해서 고른 거락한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합력과 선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실질적인 거예요. 진짜로 성령 인도함 받습니까? 이론이 아니라 신학적인 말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종교가 아니라 그냥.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 사는 게 얼마나 힘드니까. 왜 내가 살으니까 힘들잖아. 내가 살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예수 믿었더니 많은 사람들 힘들어. 예수 믿는 게 왜? 내가 주님 섬기니까. 물론 육신이 먹기 때문에 육신은 피곤할 수 있어요. 그래도 성령님과 함께하면 절대 그렇게 고백 안 해요. 그렇게 안 돼요, 고백이. 내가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이 주신 평강이 넘치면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그렇게. 절대 안 돼요. 안 돼요. 내가 억지로 안 해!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떤 상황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주님의 평강이 주장되면요, 그렇게 안 돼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요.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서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로. 그렇잖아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나를 구원하신 그 주님께서 이런 상황도 다 아시고 당연히 안 구해 주실려? 아, 성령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멘. 대답할 수밖에 없죠. 맞아. 주님을 다 의지하면 이분이 다 해답이에요. 주님이. 아, 진짜라고요. 진짜예요. 오히려 이럴 때 내가 의지했던 거, 의지하려고 했던 거 의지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주님만 의지하게 하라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붙잡고 주님을 따라야지, 그냥 종교적으로 열심히 특심만 가지고 신앙생활하다가는 성숙이 안 돼요. 신앙 성숙이 뭔지 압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게 살아가라. 주님을 인격적인 관계로 아는 게 그만큼 성장되는 거지, 그냥 주님을 교제 속에서 아는 게 없이 그냥 덮어놓고 교회만 열심히 나오고 막 열심히 막 기도하고 막 열심히 뭐 한다고 성숙이 아니에요. 성장이 아니에요. 신앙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내 안에 주님이 계신 걸 정말 인정해야 돼요. 삶 속에서. 그래서 정말 이분과 동행하는 가운데서 내가 주님을 아는 거예요. 근데 이 아는 게 어려운 가운데 아는 게 진짜예요. 진짜로. 어려운 가운데 정말 주님을 의지해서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그러고 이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요, 정말 말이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정말 생명의 주님을 정말 알게 돼요. 주님과 함께 하면은 그냥 믿음이 와요, 그냥. 그러니까 주님의 기쁨이 그냥 오고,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증거는 그냥 감사, 감사합니다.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신앙은 주님과 그냥 이렇게 함께 가는 거지. 에녹이 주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산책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과 같이 그냥 걸어다니고 같이 교제하면서 이거지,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 연속성상에서 지금 우리가 뭘 하는 거예요? 주님을 알면요, 예수만 전해, 예수님만. 할렐루야. 정말입니다. 너무 좋죠, 이제 주님과 함께 하니까. 그렇죠? 아, 너무 좋아요. 주님과 그냥 계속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 환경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제발 환경이 안 좋아도 좋은 걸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 환경은 진짜 너무 힘들어. 근데 여러분들 영혼이 정말 좋다고 고백하는 그런 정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건 우리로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인도하시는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이분을 놓치지 않는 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랑할 게 없어요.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이건 너무나 감사할 일이지 뭘 자랑할 게 있어요? 죄덩어리인 우리들을 구원해 주신 건데요.
이 구원의 주님을 자랑하기 바쁘지 뭐 내가 이걸 잘해 저걸 잘해 이런 거 우리는 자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십일 장의 족보에 특별하게 그들이 잘난 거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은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기 위해서 안 나오게 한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거예요. 성경 공부는 예수님 찾기예요. 성경 공부한다 하면은 구원의 예수만 자랑하는 열매가 있어야 성경 공부를 제대로 한 거예요. 우리가 자랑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뿐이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이유는 오직 하나의 하나. 왜 사느냐? 우리의 삶을 통하여 존귀하신 그리스도가 존귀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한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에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서 정말 이렇게 존귀 여김 받는 것, 이것이 우리가 사는 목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과 교통하면서 그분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야 돼요. 이분의 이끌림 받을 때만이 이렇게 내가 부인될 수 있고 십자가를 질 수 있고 자아가 깨질 수 있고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삶을 통하여 주님이 나타나시는 거거든요. 주님이 존귀 여김을 받는 거예요. 내가 오직 성령을 쫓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이번 한 주간도 늘 내 안에 성령님과 이렇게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